아, 힘들어.
어, 오빠 왔어?
응. 아, 피곤하다. 아.
아,
아.
고생 많았어.
아니야. 아, 근데 날씨가 추우니까 장지에서 어우, 지금 오는데 너무 춥다.
아, 그랬겠다. 할아버지는 잘 보내드렸고?
음. 좋은 데 가셨겠지. 뭐 좋은 일 많이 하셨으니까.
그래, 천국 가셨을 거야.
어우, 힘들어.
아, 뭐 어떡해. 우리 오빠 얼굴살 다 빠져가지고 헬스케진 거 봐.
어, 근데 진짜 삼 일 동안 잠 못 자고 막 손님 맞이하면서 막 술 먹고 그랬잖아. 어, 좀 쉬고 싶다 이제.
그럼 어떡해. 좀 쉬러 갈까?
쉬러 가자고? 쉬러 가라는 게 아니라 쉬러 가자고?
어, 그치, 쉬러 가자고.
자, 아니 자기야, 나 지금 할아버지 보내드리고 왔다고. 근데 무슨 모텔을 가자는 거야?
아니, 나는 그게 아니고, 나는, 그러니까 내가 그 전적이 있는 건 알아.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들을 수도 있는데, 자기가 이제 피곤하고, 그러니까 좀 쉬라고 그러는 거지.
아니지 자기야, 내가 쉬어야 되면 집에 가서 쉬어 오빠, 이게 맞는 거지.
그래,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잘 들어봐. 오빠가 집에 가. 근데 집에는 지금 어머님도 아버님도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슬퍼하실 거 아니야.
어.
근데 오빠가 그 안에서 쉴 수 있겠어?
그럼 난 모텔 가면 쉴 수 있겠어?
알았어. 그러면 오늘은 딱 두 번.
뭐라고? 두 번, 두 번만?
한 번.
아니 자기야, 나 지금 할아버지 장례식장 장지 갔다 오는데 횟수를 쇼부를 보는 게 이게 무슨...
아니, 그게 쇼부를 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난 자기가 피곤하니까 그냥 모텔에서 편하게 누워서 쫙 쉬고 있으면은 그냥 내가 알아서 오빠를 딱 이렇게 천국까지 모셔다 준다. 뭐 그런 거지, 그냥.
아니, 천국은 할아버지가 가셔야지. 왜 나를 천국으로 보낸다는 거야? 아니 진짜로 너무 힘들어서 그래. 좀 씻고, 어?
음.
좀 이렇게 푹 쉬고 싶어.
그러니까 자기는 푹 쉬어. 그러면은 알았어. 그러면은 다 건너뛰고 바로 그냥 천당향으로 급행 열차만 타자.
뭘 또 건너뛰어 건너뛰기를.
그럼 어떻게 다 해? 그럼 난 더 좋고.
뭘 저...
원래 장례식장 갔다 오면은 바로 집에 가는 거 아니야. 어, 세 군데는 들렸다 가야 된다고.
아이, 그런 거 다 미신이야.
아, 미신이라고 해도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라니까?
아이, 그럼 뭐 커피숍 왔잖아. 그럼 뭐 가는 길에 뭐 편의점 들르고 뭐 이렇게 해서 가든가 하면 되잖아.
아니지. 딱 여기 커피숍 왔지.
어.
그러니까 한 군데는 들렸어.
어.
그 다음에는 어, 야, 이러면 되겠다. 피아노 모텔 갔다가 그 옆에 초콜릿 모텔 있으니까 딱 이렇게 줘. 이러면 하나
왜 모텔로만 두 군데를 들려야 되는 거야, 자기야?
자기가 쉬어야 되니까.
아니, 나 옷을 좀 갈아입고 싶어.
그래, 옷을 갈아입어. 거기 가면은 씻고 그냥 딱 나와.
어.
가운이 있잖아.
아.
가운으로 갈아입으면 되지.
아니, 자기 어떤 인생을 산 거지?
자기와 행복한 인생?
아니 어떻게 이게 그렇게 머리 탁탁탁탁 바로바로 맞춰지지? 옷 갈아입고 싶다니까 가운을 갈아입으라고? 아,
아니면 다 벗고 있어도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진짜로 너무 힘들어. 몸도 막 지금 뻐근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집에서 좀 쉬자.
아, 알았어, 알았어. 가, 가.
가?
근데 자기 가기 전에 몸도 뻐근하고 진짜 거기서 쪽잠 자느라 또 새우잠 자고 이러느라 그랬잖아.
맞아. 응.
가기 전에 마사지만 받고 가.
마사지?
음.
오케이, 마사지까지. 그래, 그럼 마사지. 그러면 내가 알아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알아볼게. 자기는 좀 쉬고 있어. 이거 좀 마실래?
어, 아, 어. 나는 근데 아로마는 좀 찝찝하더라.
어, 쉬고 있어.
그래서 나 건마사지로.
아, 건마사지로? 오케이, 알겠어.
어, 건마사지 여기 옆에 잠깐만.
건마사지. 응, 응. 왜, 왜, 왜?
왜 그러지?
왜? 뭐가 문제야?
마사지를 하는데 왜 여기 어때 어플을 키는 거야?
어. 아니, 자기야, 요즘에는 모텔에 보잖아? 그러면은 그냥 바디 프렌드가 다 있어요. 바디 프렌드는 아로마나 이런 것도 안 바르니까 그냥 아주 건식이야. 자기 원하는 그대로라고. 그래서
아, 바디 프렌드. 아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알았어. 그 바디 프렌드는 진짜 좀 그런가?
그래.
그럼 자기야, 자기야, 여긴 어때?
뭐.
여기는 바디 프렌드가 아니고 코즈맘마기래.
아, 그리고 자기야, 옷이 장례식장에 삼 일 입었잖아. 옷이 너무 찝찝해.
응.
좀 진짜.
옷이 찝찝해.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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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기야, 찾았다, 찾았다.
뭘 찾아?
자기야, 여기는 스타일러까지 있어. 야, 여기 한 큐에 다 되네. 한 큐에.
뭘 또 한 큐에다 대.
아니, 왜? 자기가 씻고 나와서 가운으로 찝찝한 거 벗어 던지고 가운으로 갈아입는 동안에 바, 그 스타일러는 오빠 옷을 깨끗하게 해줄 것이고 그 다음에 오빠가 몸이 딱 피곤해가지고 그러고 있을 때 건식 마사지기, 아 코즈 안마기가 아주 오빠 몸을 주물주물주물주물주물 해가지고 딱 나른하게 풀어준 다음에 오빠가 누워있어. 편하게 누워있으면은 나는 오빠를 천당행까지 딱 보내주면 오빠는 할아버지와 담소까지 나누고 오면 된다. 너무 완벽하지 않아? 야, 오늘을 위한 방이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스토리가 이렇게 착착 짜지지? 어? 그리고 자기야,
응,
가만히 누워 있을 수가 없잖아. 어? 나는 누워 있어도 생체학적으로는
응.
걔는 못 누워 있다고.
그럼 걘 누워있으면 안 되지. 큰일 나지.
가자, 가자. 나 진짜 좀 힘들어. 가자 집에.
아, 왜? 자기는 그냥 편하게 누워있어. 그냥 너는 편하게 누워. 다 내가 해줄게.
왜 그래 창피하게.
왜?
노래를 개사까지 해. 그 할아버지 지금 보내고 왔는데 지금 신나? 노래가 막 나와?
어, 그게 아니라 자기 힘들어 하니 웃으라고.
아, 웃겼어 웃겼어. 재밌었어 자기야.
알았어. 그럼 뭐 자기 오늘 차 가져왔지?
응.
차 켜줘.
차 교회.
자기 피곤하니까 운전 내가 해줄게. 자기는 보조석에 좀 누워있어.
또 누워?
그럼 서 있을래?
왜 이렇게 또 이상하게 얘기를 하지?
내가 뭐?
서 있을래? 왜 이렇게 얘기를 해? 이렇게 얘기하면 서 있, 나 서 있는다고.
음, 오빠 그냥 서 있으라고.
목소리 톤도 바뀌지 왜?
오빤 그냥 거기 서 있을래.
아, 잠깐만.
왜, 왜?
자기야.
왜?
지금 저 웃음소리 안 들려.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계속 하고 있는 거지? 개사 그만해. 그 신성우 서시가 그런 노래가 아니야. 되게 멋있는 노래야.
그 멋있게. 음, 오빤 항상 거기 서 있을래.
오빠는 항상 거기 하고 왜 잠깐 고개를 밑에를 봤다 다시 올려서 서 있을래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고 도대체. 가, 가는데 한 번이야.
한 번?
한 번.
한 번만에 천당 도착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천당을 지금 자기가 가고 싶은 거잖아. 할아버지를 자기가 만날 거야?
아니, 오빠는 할아버지 만나고 나는 이제 홍콩을 살짝 다녀.
아, 나 천국 가 있는 동안 홍콩 갔다 온다고? 알았어, 갈, 아, 나 저기 차 빼올 테니까 전화 앞으로 나와.
알았어.
아.
아, 너 왜 이렇게 안 넘어오지 않아? 오늘따라 좀 힘들었네. 아, 오케이. 잠깐만. 근데 얘가 왜 전화가 안 오지? 이상하네. 엄마? 왜 연결이 안 돼? 이게 이럴 리가 없는데. 아, 나 이 새끼 튀었네, 이씨. 아이씨.